저희 9월 27일, 10월 1일 투어 가능한 일정 어떻게 돼요? 감사합니다. 빠른 일정이 어떻게 돼요? 네, 정규 촬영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2층.
이게 엄청 좋아요.
봐봐라, 여기 나오지?
핸드폰 이렇게.
어딨어? 와. 엄마 드레스 잘 봐주자. 응? 네.
세팅 소재라서 야외에서 입으시면은 좀 광택도 더 아니어서 홀터 그거 입어보셔도 네네네 그걸로 한번 같이 한번.
나 구두 신으면 이 정도?
한 5cm 정도 돼요.
아니에요. 지금 입어본 게 다 좀 한옥이랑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렇진 않으세요? 한옥이랑 있는 것도 있었는데 얘는 좀 더 컬러 이런 것도 예쁘실 것 같고.
누구 소희? 괜찮다.
예식 날짜가 언제?
꽃밭이네, 꽃밭.
와, 어떡해. 너무 귀여워.
이게 돌 때마다.
하나 입고 넘어가실게요.
네.
얘도 이제 야외에서 좀 추천드리는 디자인이에요.
이야.
여기 이렇게 두 개.
재능이 없어. 오, 완벽합니다.
너무 예뻐.
미소가 예뻐서 워낙 예쁘죠. 이어링 한번 바꿔도 될까요? 네. 슬로우 모션. 요 정도. 꺾인다기보다는 살짝 요 정도. 땡하고 계신 봐드릴게요.
말 엄청 잘 듣는 스타일이야.
모범생, 모범.
하나, 둘, 셋! 신부님 저 봐요. 스탑! 돌아옵니다. 지금.
선수야, 선수. 줄여줘도 괜찮아요.
많이 힘들죠, 신부님.
스크랩한 거긴 한데
네.
그냥 아예 깔끔하게 이게 너무 저는 이뻐 보이는 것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고.
올 팝업 행사장에 거의 걸려있던 드레스들이 모노였어요. 이거 입어보고 또 제가 또 예쁠 만한 거 추천할 거 있으면 추천도 한번 해봐 드려볼게요.
네.
바로 시작하시면
네. <laughs> 안쪽으로 오실게요.
아유,
뭐가?
볼륨이?
날개가?
날개가. 뒤에 길게 내려올 거고.
굉장히 어색한데?
둘 다일 수도 있어요. 약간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있어서 같은 너무 신부스러운 느낌보다는 좀 이렇게 좀 편하지 않은 이런 게 조금 더 힘을 준 느낌인 거예요.
오.
오. 아, 나 이런 게 더 좋아.
본식 이렇게 가고 차라리 애프터를 약간 조금 더 앞전 같은 끈 같은 거 가도 되겠어.
나도 무드를 그렇게 맞추는 게.
아, 진짜 귀엽겠다.
님이 가지고 있는 그 매력적인 게 다 보이는 것 같아. 하신 거예요?
지금 거의 경쟁 구도예요, 지금.
오히려 예쁠 것 같기는 한다.
너무 예쁘다.
다 어울릴 것 같아.
오.
소재가 되게 예쁘다.
소재가 특이해, 엄청.
이게 천연 소재예요.
어. 꽤 너무 이쁜데.
끈 있는 게 나은 것 같아. 나도 있는 게 더 예쁜 것 같아.
꽤 있는 게
예뻐요. 고급지긴 하다. <laughs> 고급지긴 하다.
고르기가 싫어.
오!
아, 이쁜데?
야, 예뻐.
예쁜데?
예뻐, 귀여워. 제대로지.
이거 예뻐. 디테일 되게
예쁘다. 그치?
어, 귀엽다.
엄청 큰데. 생각 못했던. 근데 확실히 지금 있던 거보다도 되게 무거운 느낌이었어.
근데 너무 예쁜데?
하는 거랑 색감이랑 해도 되게 귀엽겠네. 진짜. 나도 계속 기억에 남는 건 이.
2번.
어. 근데 또 이걸 2부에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1부에 그 마지막에 입었었던 것도 너무 귀여운데?
아, 그치.
둘 다 키치한 느낌으로
약간
맞아, 맞아, 맞아.
가니까. 어.
맞아.
하나는 세련되자.
응.
약간 이 드레스도 너무 예쁜 게 가까이서 보니까 더 예쁜 드레스.
맞아. 나는 이게 좋았어. 아, 그래? 이 리본이 거의 제일 좋다.
지금 텐션 떨어지는 시간인데 신부님 신랑님 덕분에 텐션 올라왔어요. 너무 완벽하게 예뻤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